할렐루야. 오늘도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각 사람에게 충만하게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육 장에 나오는 교회는 첫 번째 교회, 최초의 교회, 초대교회 뭐 이렇게 불러요. 어, 공식 명칭은 예루살렘 교회인데요. 이 예루살렘 교회가 아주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육 장 일 절을 시작하면서 그때 제자들이 많아졌는데 이렇게 시작을 해요. 여러분, 교회가 성장한다는 것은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일이요, 우리에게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열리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제 교회가 성장을 하는 과정 속에는요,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예루살렘 교회가 성장해가는 과정 속에서 문제가 일어났어요. 갈등이 일어났어요. 분쟁이 일어났어요. 헬라파 사람들과 히브리파 사람들 사이에 서로 원망하고 서로 시비가 붙고, 그래서 교회 안이 시끌시끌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분쟁이 일어나는 것은요, 좀처럼 해결되기 어렵습니다. 요 근래 한국 교회에 분쟁이 일어난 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청주에 있는 어느 교회는 교회에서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 분쟁을 교회가 도저히 해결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일마다 이 강단 앞에 경찰들이 삼십 명씩 와서 서 있는 거예요. 정복을 한 경찰들이 한 삼십 명씩 와서 서 있으면서 목사님 예배를 인도하고, 성도들은 지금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긴장 상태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몇 주간 예배가 진행되었습니다. 여러분, 상상이나 할 수 있는 일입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될 경건한 예배 시간에 경찰들이 정복을 입고 앉아서 목사를, 성도를 지금 서로 뜯어 말리는, 여러분, 이 어처구니 없는 상황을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어느 교회는요, 최근에 일어난 일입니다. 목사님이 설교를 하지 못하도록 성도들이 강단에 올라가는 목사를 끌어내립니다. 목사를 향해서 온갖 욕을 퍼붓고, 그리고 목사를 지지하는 사람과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 뭐 육박전이 벌어지고, 그것이 고스란히 다 카메라에 담겨서 유튜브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거의 생중계되었습니다. 여러분, 분쟁이라고 하는 것은요, 특별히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분쟁은 이거 좀처럼 해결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쟁을 겪는 교회들은 대부분 분열이 되거나 아니면 교회 자체가 흔적 없이 사라지는 이런 일들이 우리 한국 교회 안에 종종 있는 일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분쟁이 일어났어요. 명백하게 두 패가 갈라졌습니다. 헬라파와 히브리파가 서로 다 갈라져가지고 교회에서 서로 보기만 하면 서로 반목하고 서로 으르렁대고 서로 자신들의 이익과 자신들이 주장하는 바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너도 나도 목소리를 크게 냅니다. 이 교회가 도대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런데 칠 절을 보니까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어요. 이렇게 분쟁과 싸움과 분열이 있던 교회가 칠 절에 보니까요, 제자들의 숫자가 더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더 많이 부흥하는 교회로 바뀌어졌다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거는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싸움이 일어난 교회는 쪼개지는 거예요. 싸움이 일어나는 교회는 부흥할 수가 없어요. 싸움이 일어난 교회는 상처와 아픔이 교인들 속에 골수까지 차고 있기 때문에 나가서 전도한다고요, 기도한다고요, 은혜 받는다고요, 불가능합니다. 제가 부흥회 하러 다니면서요, 정말 두 패로 딱 갈라진 교회 가서 부흥회 한 적이 있습니다. 참 미안합니다. 이쪽에서 아멘을 하면 이쪽에서 아멘을 안 해. 여기다가 아멘 하면 여기 또 아멘을 안 해. 난 그런 교회 처음 봤어요. 이거는 예배를 드리는 건지 뭐를 하는 건지. 아, 그럼 내가 설교를 하고 있는데 이 앞에 있는 뭐 장로님인지 집사님인지 그런 거예요. 목사님 이쪽 보지 말고 이쪽 좀 보고 설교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내가 지금 설교하고 있는데 싫다 이거예요. 저 사람들 은혜 받는 것도 꼴 보기 싫다 이거예요. 아니, 그런 교회가 부흥회는 왜 하는 거예요 도대체? 여러분, 그 교회에서 삼 박 사 일 동안 집회를 인도하면서요, 자, 하나님 나를 여기를 왜 보냈습니까? 도대체 이런 교회에서는 무슨 설교를 해야 됩니까? 예루살렘 교회는요, 쪼개져야 될 교회고 무너져야 될 교회고 상처받아서 흩어져야 될 교회인데 제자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무리가 주께 돌아오는 기적 같은 교회로 변해버렸습니다. 참 여러분, 놀라운 일 아니에요. 제자의 수가 많아졌다는 것을 여러분 주목해야 돼요. 제자라는 말이에요. 초신자들이 많아졌다는 뜻이 아니고 처음 나오는 사람들이 교회에 많아졌다는 뜻이 아니라 제자라는 말은 신앙이 성숙되고 신앙이 더 단단해지는 사람들, 쉽게 말하면요, 신앙이 굳어져서 하나님 앞에 무슨 일이든지 해낼 수 있는 이러한 성도들이 교회 안에 많아졌다는 거예요. 신앙이 성숙해지고 신앙이 성장한 사람들이 교회에 늘어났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제사장을 비롯하여 허다한 무리가 주께 돌아왔다 그러거든요. 제사장은 누구예요? 유대교의 골수분자들 아닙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개종을 해요? 여러분, 천주교 신자들이요, 기독교로 개종하는 거 보셨어요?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아, 나는 모태부터 불교 신자입니다. 뭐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개종하는 것이 쉽지 않아요? 좋아요. 평안한 교회, 은혜가 있는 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 복받는 교회, 뭐 그런 교회 같으면 나도 저런 교회 좀 가봐야 되겠다, 뭐 그런 유혹이 생길 수 있겠죠. 근데 지금 쌈질이 일어나고 서로 뭐 분열이 일어나는데, 여러분 그런 교회에 타 종교에 있는 사람들이 아, 나 저 교회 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어떻게 들 수 있느냐는 얘기지. 이 예루살렘 교회는 시작할 때는 싸움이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성장하는 교회, 더 부흥하는 교회로 바꿨다 이 말이에요. 뭔가 비결이 있지 않겠어요? 우리 교회가 오늘 칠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하나님이 이전에도 은혜를 베푸셨지만 오늘 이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다산중앙교회도 더 부흥하는 교회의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비결이 뭐예요? 여러분, 비결은 간단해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칠 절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이 점점 더 왕성하여. 옛날 성경에는요 어떻게 번역을 해놨냐면요, 말씀이 점점 흥왕하여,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여러분, 싸움하는 교회, 갈등이 있는 교회, 상처가 있는 교회, 아픔이 있는 교회, 이런 교회가 더 부흥하는 교회로 성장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핵심은 교회 본질, 교회의 본질을 찾고 그 교회의 본질을 붙잡고 그 교회 본질을 통하여 교회가 개혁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교회에 이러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교회의 본질은 뭐예요? 교회의 본질은 예배당이 아니에요. 교회의 본질은 뭐예요? 어느 교회가 어떤 시설이 더 많이 있느냐, 이게 교회 본질이 아니에요. 교회의 진짜 본질은요, 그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의 바른 복음이 증거되고 있느냐는 거예요. 그 교회에 하나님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 바르게 복음으로 증거되고 있느냐는 거예요. 왜 예루살렘 교회가 싸웠어요? 왜 예루살렘 교회가 문제가 생겼어요? 하나님 말씀의 본질을 이탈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깨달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대로 가다가는 하나님의 교회가 큰일 나겠다. 우리 제자리로 돌아가자. 본질로 돌아가자. 이렇게 깨닫고 온 성도들이 교회의 본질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을 때 하나님이 그 교회의 모든 문제를 치유해 주시고 기적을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이 살아있는 교회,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진리가 살아있는 교회, 교회의 본질을 떠나지 않는 교회, 하나님이 더 부흥하는 교회로 복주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는 본질을 떠난 교회였어요. 교인들이 막 몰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자가 점점 많아졌다. 그 말은요, 교회가 날마다 성도들이 몰려오기 시작하는데 교회의 본질, 하나님 말씀을 떠난 이 교회는 그렇게 많이 몰려오는 성도들을 어떻게 케어하려고 생각했느냐면요, 이분들을 도와주면 좋겠다. 이분들을 구제하고 이분들의 삶을 살펴주고 할 수 있으면 이분들을 좀 도와주는 일을 해야 되겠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양육하고 복음으로 그들에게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성장시키기보다는 뭐가 부족하세요? 무엇을 도와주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당신의 삶을 우리가 도와서 당신이 교회에 나올 수 있겠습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교회가 살아있고 교회가 생동력이 있고 겉으로 보기에는 교회가 상당히 많은 일을 하는 것 같았는데 알맹이가 없었어요. 알맹이가 없었어요. 도와주고 섬기고 베푸는 일을 하다 보니까 성도들 사이에 뭐가 늘어났냐면요, 왜 우리는 더 많이 안 줘? 왜 우리는 저 사람보다 더 좋은 것을 안 줘? 왜 이전보다 더 좋은 것을 내놓지 않아? 사람들 속에 욕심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아, 교회 가서 복음을 들어야 되겠구나, 말씀을 들어야 되겠구나, 교회 가서 은혜 받아야 되겠구나, 이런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오늘은 교회 가서 뭘 받을까? 오늘은 교회 가서 뭘 얻어갖고 갈까? 오늘은 교회가 우리에게 뭘 채워줄까? 본질을 떠난 교회가, 본질을 떠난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사람이 모이는 공동체입니다. 사람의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누고 섬기고 베푸는 필요가 있어요. 하지만 이 필요가, 이 구제가, 이 접대가, 이 섬김이 하나님 말씀보다 앞서가면, 복음보다 앞서가면 그 교회는 분명히 문제가 생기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본질을 떠나면 안 됩니다.
좀 더 노골적으로 표현하면 예루살렘 교회는 하나님 말씀보다 사람 비율을 맞추는 교회였단 말이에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보다는 사람들이 올만한 교회, 사람들이 재밌는 교회, 사람들이 관심 있는 교회, 사람들이 호기심이 있는 교회로 바뀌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의 교회가 아니라 먹는 중심, 모이는 중심, 가져가는 중심, 얻어가는 중심, 이런 교회로, 사람의 비율을 맞추는 교회로 바뀌었다 이 말입니다. 그랬더니 교회는 자꾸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왜? 더 많은 것을 주지 않으면 욕심이 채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습니까? 여러분, 처음에는요, 그냥 맛있으면 맛있는 거예요. 그냥 그 맛있는 음식이 계속 먹다 보면요, 더 맛있는 음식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우리의 욕구가 충족되지 않습니다. 이런 말씀을 떠난 교회, 사람 중심의 교회가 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사도들입니다. 사도들이에요. 주님의 사역자들이, 교회 리더들이 오늘 뭐라고 고백하죠? 우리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이 일을 제껴놓고 우리가 이 일을 했더니 교회가 무너졌다 이 말입니다. 사역자들이 기도하고 말씀 준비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서 사역자들이 강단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교회에 임하도록 했어야 되는데 사역자들이 바빠요. 어? 이 사람 심방 가야죠. 저 사람 구제해야죠. 여기 가서 접대해야죠. 이 사람 문제 생겼다니 가서 해야죠. 그러니 여러분, 사도들이 기도할 시간이 어디 있어요? 말씀 증거할 시간이 어디 있어요? 사도들이 기도하지 않고 말씀 준비하지 않고 강단에 올라가서 하나님 말씀 전하는데 무슨 은혜가 되겠어요, 여러분? 이거를 사도들이 깨달았어요. 교회는 성장하는데 왜 교회 속에 문제가 끊임없이 일어날까? 하나님이 사도들에게 깨달음을 준 거예요. 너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야. 너 제대로 복음 전거하지 않았기 때문이야. 사역자들이 기도하지 않고 말씀 제대로 준비하지 않고 너희들이 교회 본질을 떠났기 때문에 교회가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그래서 성령께서 사도들을 깨닫게 하신 거예요. 성도 여러분, 교회를 이끌어가는 리더들은 무엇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섬겨야 할까요? 여러분, 리더들이 교회를 섬겨야 할 가장 강력한 무기가 있다면 기도와 말씀인 줄로 깨닫기를 바랍니다. 목사님들이 말씀 준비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이러면 교회는 무너져요. 장로님들이 기도하지 않고 장로님들이 말씀에 서지 않고 그러면 교회는 무너져요.
기도하지 않는 목사 무슨 하나님의 쓰임 받을 수 있겠어요? 기도하지 않는 장로님들 하나님이 누가 쓰임 받겠어요? 목사가 됐던 장로가 됐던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기도로 무장하지 않으면요, 자꾸 잔머리가 생겨요. 인간적인 게 생겨요. 자꾸 사람 비유 맞추려고 그래요. 그러면요, 하나님은 그 교회에서 떠나실 수밖에 없어요. 그 교회는 계속해서 분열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성도 여러분, 갈등하는 교회가 더 부흥하는 교회로, 싸움하는 교회가 더 부흥하는 교회로, 문제 있는 교회가 더 부흥하는 교회로 바뀌었습니다. 본질을 회복했기 때문이에요. 사도들이 제일 먼저 말씀 전하는 일과 기도하는 일에 전무하겠다. 오늘 성경 이렇게 말했어요. 오로지라는 말을 했어요. 이제 우리는 이제 우리는 성도들 비유 맞추고 성도들 쫓아다니고 우리가 이거 하지 않고 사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의 무릎, 말씀의 무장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섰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말씀이 흥왕했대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사역자들이 기도하고 사역자들이 말씀 제대로 준비해서 교회 주일날 복음을 전했더니, 이전에 설교 들을 때 별 은혜 못 받았거든요. 이전에 설교 들을 때 별 그런 은혜가 없었거든요. 그런데요, 기도로 무장하고 말씀으로 무장된 사역자들이 복음을 전했더니 하나님이 그 교회에 은혜를 주시는데 온 성도들이 여러분, 돈으로, 먹는 것으로, 입는 것으로 채워지지 않았던 그들의 본질적인 갈증이, 영적인 갈증이 그 은혜로 완전히 채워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갈증이라고 하는 것은요, 물 먹어서 해결되는 갈증 아니거든요. 이 갈증은요, 응? 성도들이 은혜 받으니까요, 뭐, 좀 교회가 대충 먹어도 괜찮아. 은혜 받으니까요, 안 줘도 괜찮아. 은혜 받으니까는요, 조금 옆에 있는 사람들이 좀 부족해도 좀 힘들어도 괜찮아. 할렐루야. 아. 은혜가 없으면요, 짜증나요. 은혜를 못 받으면 이것도 마음에 안 들고 저것도 마음에 안 들어. 아무리 좋은 것을 줘도 기뻐할 줄 몰라요. 그런데요, 사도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하고 말씀 전했더니 여러분, 성도들이 아주 작은 것에서 은혜를 받고 기뻐하고 행복해하고 교회가 바뀌는 거예요. 다산중앙교회가 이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 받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은혜 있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여러분, 교회는요, 은혜가 떠나버리면 아무 소용없어요. 여기 뭐 아무리 유명한 사람이 앉아 있어도 교회는요, 그 유명한 사람 때문에 성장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은혜 주셔야 성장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은혜 주셔야 돼요. 여러분, 저는 누구도 의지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저는 누구도 의지하지 않습니다. 저는 누구도 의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해요. 주님의 은혜만 의지해요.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바라요. 은혜 받으면 된다. 그리고 사도들이 말씀 전하는 일과 기도하는 일에 전무하기 위해서 누군가 일을 해야 되잖아요. 자기가 하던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누구를 세웠냐면요, 일곱 명의 집사들을 세웁니다. 성령 충만하고 지혜롭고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여 그들에게 안수하고 그들에게 사도들이 하던 일을 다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똑바로 들으셔야 됩니다. 왜 장로님을 세워요? 왜 집사님을 세워요? 왜 권사님을 세워요? 여러분, 교회가 직분을 세우는 이유는요, 목사가 하나님 말씀 전하는 일과 기도하는 일에 전념하도록 여러분들이 성도 섬기는 사역, 교회 섬기는 사역에 여러분들이 전적으로 헌신하라고 주님이 주신 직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직분은 폼이 아니에요. 직분은요, 여러분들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여러분들의 명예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일하라고 주신 거예요. 일하라고. 보세요, 여러분. 이 집사님 일곱 명을 세워가지고 사도들이 하던 일을 맡겼어요. 그랬더니 교회가 분쟁이 싹 사라졌어요. 이 일곱 명의 집사가 교회 안에서 모든 분쟁을 다 해결하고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고, 헬라파와 히브리파가 일곱 명의 집사 때문에 서로 손을 꽉 잡고, 이제는 우리 교회에서 이러지 말고 나가서 복음 전하자, 이래가지고 교회에 더 심이 많아지는 기적이 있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교회는 누구 때문에 성장해요? 일꾼 때문에 성장해요. 교회가 일꾼을 바로 세우면 그 일꾼이 교회의 성장의 주역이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칠 주년이 되면서 오늘 스물세 명의 임직자들을 세웁니다. 명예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이 이런 이 예루살렘 교회의 일곱 명의 집사처럼 교회 안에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일을 잘 감당해서 이분들 때문에 다산중앙교회가 더 부흥하는 기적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꾼이 세 가지 해야 된다고 가르치고 있어요. 성령이 충만해야 된다. 누구의 생각도 중요하게 여기면 안 되고, 일꾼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느냐 이것만 바라보면 돼요. 지혜로워야 돼요. 여러분, 아무리 일을 잘해도요, 지혜롭지 못하면 사고가 나요.
그리고요, 성도들에게 칭찬받아야 돼요. 참 저분 잘한다. 참 저분 은혜가 돼. 그래야 교회가 화합되는 거예요. 난 저분하고 일 못하겠다. 난 저분이 하는 일은 동의할 수 없다. 자꾸 이래지면요, 교회가 분열되는 거거든요. 우리 오늘 하나님이 세우신 이 귀한 일꾼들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처럼 다산중앙교회가 더 부흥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지난 칠 년 동안 하나님 교회 베푸신 은혜가 너무 크고 놀랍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교회도 칠 년 동안 오는 동안 여러분 뭐 황금길만 걸어온 게 아닙니다. 꽃길만 걸어온 게 아니에요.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시련과 시험과. 여러분, 교회에 천 명 가까이 등록했습니다만 또 상당히 많은 숫자가 교회를 나갔습니다. 물론 뭐 교회하고 직접적으로 부딪히고 나간 분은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그래도요, 뭐 이런저런 뭐 때문에 교회를 나갔습니다. 가만히 여러분 일주일 동안 이 설교를 묵상하면서 우리 교회를 떠나갔던 성도들을 한 번씩 제 가슴 속에 이렇게 떠올려 봤습니다. 참 죄송하고 미안하고 안타깝고 그런 마음이 참 가슴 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노골적으로 교회를 안 나가겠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 너무너무 늘어나고 있습니다. 가나안 성도라고 그러죠. 안 나가 성도들. 안 나가요. 난 교회 안 나갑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에 내가 왜 교회를 안 나가는지, 내가 교회를 왜 떠나는지 이런 글들도 수백 개, 수천 개 올려놓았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 입장에서 보면 타당하죠. 그 사람 입장에서는 보면은 이해가 되죠. 그런데 여러분, 교회는 내가 나가도 되고 안 나가도 되는 이런 옵션 사항이 아닙니다. 교회를 떠나는 것은요, 어떤 의미에서는 그분들은 말은 이렇게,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안 나갑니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교회를 떠난다는 것은 주님을 떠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상교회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이 교회 저 교회 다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고 상처도 있고 힘든 문제들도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문제가 생길 때마다 우리가 이 교회를 떠나고 저 교회를 떠나고 이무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예루살렘 교회처럼 해결을 받고 이겨내고 더 성장하는, 더 부흥하는 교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더 부흥하는 교회를 비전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이 더 성장하는 그런 비전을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내 신앙이 더 성장하고 우리 다산중앙교회가 더 성장하고 더 부흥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교회 본질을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말씀이 교회를 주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목사님도 고집 부리면 안 돼요. 목사님이 자기 주장을 하고 목사님이 고집 부리면 안 돼요. 목사님이 아무리 고집을 피워도 성경에 어긋나면 아니요 해야 돼요. 아닙니다 해야 돼요. 교회는 복음이 본질이에요. 누구도 교회 중심이 되면 안 돼요. 목사도요, 주님을 따라가는 성도일 뿐이에요. 목사가 뭐 대단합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그저 여러분들과 함께 주님을 섬기면서 제가 여러분보다 한 발짝 앞서가는 자일 뿐이에요. 우리 다 같이 주님 쫓아가는 거예요. 다 같이 하나님 말씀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니 목사든 장로든 누구든 관계없이 이것이 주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고집을 꺾어야 돼요. 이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아멘 해야 돼요. 이것이 주님의 말씀이고 이것이 주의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힘이 들어도 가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본질을 떠나버리면 그 교회는 더 부흥하는 교회가 될 수 없어요. 또 하나, 더 부흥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요, 각자 자기 위치를 지켜야 됩니다. 위치를 떠나면 제 자리는 여기예요. 여러분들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성가대는 성가대 자리를 떠나면 안 돼요. 성가대가 주일날 성가대 자리를 떠났다? 말이 안 되죠. 떠나면 안 돼요, 여러분. 무슨 일이 있어도 떠나면 안 돼요. 장로님들이 자기 자리를 떠났다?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권사님들이 자기 자리를 떠났다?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이 떠난 사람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리를 떠난 사람들이 자기가 자리를 떠났기 때문에 생긴 문제들을 해결하지 못하니까 교회는 계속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내 자리를 지키십시오. 교사 자리, 성가대 자리, 그 다음 안내위원 자리, 그 다음에요 헌금위원 자리, 주차위원 자리, 내 자리를 지켜야 돼요. 내 자리만 잘 지키면 여러분 거기에서는요 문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다산중앙교회는 더 성장하는 교회, 더 부흥하는 교회가 되는 것이 주님의 뜻이요 하나님이 이 교회를 세우신 목적인 줄로 깨닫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교회는 또 한 번의 시작을 합니다. 이제 지난 칠 년의 시간 동안 하나님 베푸신 은혜가 너무 큽니다. 저 배밭 한가운데서 정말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교회. 어떤 사람이 지나가면서 찾아왔는데 밤중에 이러더라고. 어느 목사님 한 분이 밤에 찾아왔어요. 제가 교회에 있는데 그 찾아왔어요. 요 근처 요 빙그레 앞에 있는 교회 이 층 교회 목사님인데 찾아오셔서 이러는 거예요. 아유, 어쩌려고 여기다가 개척을 하셨냐고. 아유, 여기다가 어쩌려고 개척을 했냐고. 여기다 개척해서 교회가 되겠습니까? 이분이 개척한 내가 너무 안타까워서요, 밤에 나를 위로하러 오셨더라고요. 근데 그 교회는 아직도 거기 이 층에 머물고 있고요, 우리 교회는 여기에 머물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하시는 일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교회는 이제 또 한 번 앞으로의 칠 년, 지나온 칠 년의 시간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발판으로 삼아서 이제 우리는 또다시 하나님이 주시는 세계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더 부흥하는 교회, 말씀에 충실한 교회, 모든 사람이 각자 위치에서 제 일을 해내는 교회, 이런 교회가 되어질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큰 일을 이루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모든 것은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앞으로도 주님이 은혜 주셔야 이런 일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